네, 안녕하세요. 네, 솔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재미있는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영 점 십일 점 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블루 슬라임이랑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블루 슬라임은, 어, 제 구매인데요. 네, 일단은 잠시만요. 어, 어, 멀티 생존, 생존기를 하겠습니다. 습니다. <laughs> 네, 어, 네, 시작합시다. 네. 어, 시작합시다. 네. 네, 합시다. 네, 일단은 얘가 이걸 켜올 때 동안 전 다른 것을 가져오겠습니다. 거기에 그 나무가 있잖아요. 제가 그 나무를 가져오겠습니다. 갑시다, 여러분. 네, 안녕. 네, 갑시다. 와, 풍덩. <laughs> 네, 갑시다. 오, 이거 뭔가 이 서버가 좀 좋네요. 이 아이피가 렉도 안 걸리고 좀 좋네요. 생각보다 좋습니다. 네, 어, 보다시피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다 얻읍시다. 네, 와, 이거 빨리 얻읍시다. 잠시만요. 불 좀 킵시다. 네, 갑자기 불이 나가서. 네, 어, 왜 날 때리지? 네. 잠시만요. 어, 난이도를 했고, 어, 이것도 없고, 어, 멋있다. 얘네들 어디 갔지, 걔? 어디 갔어? 어, 거기 있네요. 어, 이제 거의 한 개만 없고 이제 끝날걸요. 이제 못 올, 그쵸? 네, 갑시다. 안녕, 양들아. 어, 이것도 없고, 부시고, 여기도 부시고, 올라갑시다. 여기 갑시다. 어, 만약에 이, 이 시드가 뭐냐? 바로 칠팔팔오입니다. 네. 왜? 어, 왜 나 계속 공격당하지? 왜 그렇지? 내가 이상한 건가? 이 새끼들 때문인가? 그냥? 오. 네, 일단은 빨리 합시다, 여러분. 나무를 일단 많이 얻고 빨리 합시다. 네. 아, 맞아요. 게다가 제가 그게 있잖아요. 제 얼굴을 보여준, 공개를 해준다고 했는데요. 그 이상하게 그 앱이 안 돼서 좀 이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보여주고 싶었는데 오늘, 아, 진짜 이상하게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 아쉽게도 다음에 공개를 하게 되었는데, 하, 하게 될 것입니다. 일단은, 네. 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 아, 이것도 없고. 진짜 와, 아 맞아요. 오늘은 진짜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진짜 우리 반의 찐따 때문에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제가 찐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네, 저는 네, 진짜 찐따는 아니에요. 저는 진짜 거의 은따도 아니라, 은따는 바로 은근 찐따 그런 애들도 아닙니다. 왜냐면 저는 이 학교의 전학생입니다. 네, 왜냐하면 인, 뭐 그렇죠. 제가 전학 왔, 와야 하죠. 네, 그치 되죠? 그치 그치. 근데 제, 제 어떤 진짜 찐따 애가 와, 떡볶이 갖다가 그게 말이 돼요? 수돗물에다가 네, 그렇게 했어요. 이제 어, 집 뭐 하실 아, 나머지다가 벌써 아, 아, 진짜 갑자기 아, 갑자기 강아지가 소리 지르네요. 죄송합니다. 어, 잠시만요. 강아지가 아, 이리 와봐 너. 갑자기 네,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어디 있죠? 아, 따고 뭐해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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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 냉 오빠, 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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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습니다 오빠, 가겠습니다 오빠. 빨리 갑시다 여러분. <laughs> 네. 와, 어, 거기 버섯 있다. 버섯은 돼지, 돼지만 먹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안 먹겠습니다. 저는 돼지가 아니어서. 진짜로 돼지 아닙니다, 저는. 오, 아프다, 아파. 많이 만들고, 육십사 개 만들고, 이제 여기서 무섭게 가겠습니다, 일단. 빰빰빠라밤 빰빠람빰빰빰빰. 두 개밖에 없어. 네. 네, 일단 오! 왜 없어? 내가 렉 걸리는 건가? 어, 내가 렉 걸리는 건가 봐. 이거 빨리 부시자. 이거 부시고요. 내려갑시다. 와, 무섭다. 무서워. 와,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섭다, 무서워. 아, 맞아요. 게다가 이번에는 멀티 생존기이기 때문에 이십칠 분인가 이십 분 정도 동안 계속 하게 됐, 될 것입니다, 여러분. 네, 그게 좋은 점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네, 네, 일단은 이걸 빨리 만듭시다. 왜냐하면 안 보이기 때문에. 네, 와.
제가 안, 끝까지 얘기 안 했죠. 그거, 그 찐따 얘기. 일단은 계속 이어서 얘기하게 될 건데요. 일단은 그 찐따가 제, 저희가 그 체회, 체육대회에서 전교에서 이 등을 했어요. 전교 이 등. 그래서 저희가 칠만 원을 얻었어요. 제가 그, 저는 축구? 축구랑 거의 다, 다 나갔어요. 제가, 왜냐하면 제가 그 한마디로 거의 다 주장입니다. 네, 제가 저희 반에서, 네, 제일 잘하죠, 운동을. <laughs> 네, 어, 일단은 그것 때문에, 일단 저희가 칠만 원 얻었습니다. 어떤 애 때문에 축구를, 축구할 때 말아먹었어요. 어떤 애가. 네, 그것 때문에 저희가 졌는데, 와, 이 금을 못 받, 이, 이 철을 못 받네요. 네, 일단은 계속 얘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저희 어떤 애 때문에 축구를 졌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다른 것을 거의 다 일 등 했는데, 알아보니 이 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쉽게도 이 등에서 칠만 원을 얻었는데요. 저희가 뭐 했나? 그 돈으로 떡볶이를 사 먹었어요. 학교에서 미술 시간 때. 그래서 미술 시간 때 아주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그 찐따가 저희한테 이, 이 인분짜리 그걸 주래요. 그 맛있는 그 떡볶이를 주라고 해서 저희가 줬어요. 근데 한 두 개 정도 먹은 다음에 뭐 맵다고 안 먹는데요. 저희한테 안 알려주고 그냥 안 맵다, 그냥 매워서 안 먹고 그냥 수동으로 아예 부어요. 네? 그 말이 돼요? 네, 게다가 저희가 젓가락이 없었어요, 그때. 그래서 젓가락을 저희가 다 버린 후에 알려줘서 진짜 거의 우리가 거의 다 빡쳐서, 네, 아주 나쁜 말을 했죠. 애미 없는 새끼야 라고 하면서 뭐 재밌게도 얘기하고 뭐 저는 기분이 좋았죠. 그 새끼 말 계속 말하니까 너무 좋았죠, 저는. <laughs> 네, 너무 좋았죠. 네, 일단 전 진짜로 좋았습니다, 기분이. 걔한테 욕하고 그러니까 진짜 좋았어요. 뭐 진짜 전 최고였어요, 기분이. 네, 그런데 걔는 기분이 나빴겠죠? 네, 네. 아, 그래서 화장실에 깨가, 제가 화장실 가는데 봤어요. 근데 <laughs> 짜고 있었어요. <laughs> 너무 웃기게. 너무 짜고 있어서 저는 애들 다 부르고 <laughs> 존나 웃기게 계속 보고 있었어요. <laughs> 너무 웃겼어요, 저는. 진짜, 와. 근데 진짜 깨가, 저희가 깨를 싫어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저희한테 먼저 시비를 건 다음에 저희한테 시비 왜 거냐고 물어보고, 그냥 진짜 찐따예요, 찐따, 진짜로. 그러니까 걔는 그냥 아예 때려치고, 네, 일단, <laughs> 네, 그렇죠. 일단은 빨리 강석을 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 저는 진짜로 느릿느릿해요, 생각보다. 그, 만약에 제가 집중하면 빠른데 말할 때는 진짜 느릿느릿해요. 아, 까먹었다. 오늘 숙제 완전 많은데 숙제를 아예 안 했어요. 아, 어떡해. 네. 아, 나 어떡해. 숙제 완전 많은데. 갑시다. 와, 끝났어, 끝났어. 와, 어떡해.
여기서 끝났구나. 그냥 쓰레기구나. 그냥 이럴 때는 이쪽으로 쭉 <laughs> 들어가면 용암에 빠지니까 점프하면서 가야 해요. 는 아니고 위험하니까. 소리도 듣고. 오! 오, 완벽해. 그쵸? 그쵸? 제 말 맞죠? 이럴 때 이렇게 가는 거죠. 똑똑하죠, 저는. 네, 일단은 주변을 보고 빨리 와봅시다. 네, 일단 없고 갑시다. 올라갑시다. 오, 무섭다 여기 진짜로. 근데 여기가 지금, 오, 물 있다, 물. 붕덩 소리 나고요. 어, 여기에 철 있네요. 철 더 있고, 네, 철 더 캐고. 제가 지금 블루 슬라임이랑 지금 그 통화를 못하는 이유는 걔가 지금 시간이 안 된다고 해서. 헉! 대박! 저 이거 처음이에요. 이런 것들 보는 거에. 와, 신기해. 네. 와, 진짜 신기해요. 저 이거 처음 봐요, 이런 거. 어, 어디, 게, 어디, 있, 있, 그냥 안 물어, 안 물어볼래. 아, 어, 그냥 가봅시다. 어, 무서워. 뜬, 뜬, 뜬. 무섭다. 아, 끝났어. 근데 이런 곳에 그게 많던데? 그, 다이아나 그런 것들 많던데, 생각보다. 왜 이렇게 없지? 와, 진짜 많다. <gasps> 와, 천국인가? 여기 철 천국? 와, 제가 이런 것을 진짜 처음 봐요. 와, 진짜 좋아요, 여기. 진짜 좋네요. 이것도 없고, 이것도 얻어야죠. 그쵸? 얻어야죠? 아닌가? 얻으면 안 되나? 모르겠다. 에, 못 가. 멈췄다. 에, 으따! 빠졌고. 이걸 좀 없애고, 물을 좀. 이것도 얻고, 다 얻고, 가봅시다. 오, 여기, 여기 아직도 동굴이 연결돼 있군! 아이씨, 쓰레기네. 일단, 어디세요? 땡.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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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과연 어디 있을까요? 일단 이거 많이 먹고, 만들고. 무섭다, 진짜.
어, 무섭다. 과연 여기에는 있을까요? 과연! 여기 끝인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어디 있지? 오! 갑자기 불에 탔지? 안 아픈데? 여기 용암이 있었나봐요. 뭐지? 뭐지? 무섭다, 여기. 무섭다, 여기. 진짜로. 근데 얘가 대답을 안 하니까 더 무서워요. 나 혼자 있는 건가? 아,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진짜로. 오, 오, 나 처음이야, 이런 거 쓰. 오, 여기 더 무섭다. 여긴 진짜 용암이고. 여긴 가짜고. 진짜 무서워. 대답까지 안 하니까 더 무서워. 와, 진짜 소름 끼친다. 게다가 오늘 지금 밤이어서 더 무서워요. 지금 없구나. 다, 이, 아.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요. 와, 진짜 예쁘다. 거짓말이 아니라. 근데 대답을 안 하니까 더 무서워요. 으, 소름 끼쳐. 으, 더 무서워. 대, 대, 대. 대답 좀 해주세요. 아씨. 좀 해주세요. 으아, 무서워요. 아, 진짜 무서워. 진짜로요. 오, 우, 무서워. 무서워. 하나, 둘, 셋. 아, 네 개밖에 못 얻네요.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진짜 무섭다. 이것도 얻읍시다, 여러분. 네. 이것을 얻으면 좋죠. 왜냐하면 바로 이걸 만들 수, 어, 여기 용암 있었나봐. 와, 다이아. 이거 만듭시다, 여러분. 딴따람 딴따란 딴딴딴딴 따라라라란 딴딴. 만듭시다. 진짜 무섭다.
잠시만요. 너무 무서워 죽겠다, 진짜로. 어, 진짜 무서워. 어, 대답을 안 하니까 더 무서워. 제발 대답을 좀 해주세요. 무서워 죽겠어, 친구야. 더 다이아 있다, 다이아 더 있어. 근데 더 무서워. 근데 다이아, 다이아 무섭다. 오, 무서워. 튄 거 아니야, 진짜? 튄 거면 무서워. 아, 무서워. 진짜 무서워 죽겠다, 진짜로. 어, 일곱 개야, 일단 다이아는. 그런데 무서워. 나 어떻게 왔지? 잠깐만, 위에 보고 다녀야 해. 여기다, 여기. 여기다. 아, 무서워. 오, 무서워. 그래도 참아야 해. 난 남자니까. 어. 이런 곳이 제일 무섭던데. 용암 있고. 어, 무서워라. 어, 무서워. 여기였나? 아니야. 아, 미칠 것 같아, 진짜. 나 어디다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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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것을 놔뒀지? 여기였나? 잠만. 미안했다, 진짜. 아, 나 어떡해. 내 거 다 없어진 거 아니야? 여기였나? 아닌데, 여기? 여기도 아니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생각을 해보자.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그럼 여기도 아니야. 어디 있는 거야? 어, 헷갈려 죽겠다. 아, 여기다, 여기다. 오, 찾아냈어, 찾아냈어. 좋아, 좋아. 찾아냈어. 열여덟 개. 렉 걸린다, 렉 걸려.
왜 이렇게 이상하지? 왜 이렇게 렉 걸려? 어, 일단은 무서워 죽겠고. 어디 있어, 진짜로? 얘 진짜 안 하고 있어. 일단은 올라가 봅시다, 여러분. <laughs> 무서워 죽겠어요. <laughs> 아, 진짜 무서워. 알아보니까 혼자서 집 만들고 제가 지금 혼자 집 만들고 나를 여기 버린 거 아닌가? 설마? 올라가 봅시다. 아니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되고, 여기를 이렇게 점프하고, 전 기억합니다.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그냥. 아, 무서웠어요. 응, 에, 응, 에, 아, 응, 향해, 아, 네, 아, 아, 다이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네, 올라갑시다, 여러분. 진짜로. 와, 깜짝이야. 강아지가 소리 질러. 어! 오, 진짜, 진짜 소름 끼쳤다, 방금 전에. 아, 제발 조용히 해줘라, 너. 위에서 갑자기 용암 오면 저는 진짜 뒤질 거예요. 일단 아무것도 없으니까. 떼, 떼, 아씨. 왜 갑자기 안 되지? 떼, 떼, 떼. 팔이 다이나? 과연? 스티븐 팔이 짧, 짧으니까 못하지. 역시 나는 팔이 짧, 길고. <laughs> 이런 곳에다가도 이런 것을 설치해줘야 매너가 있는 거죠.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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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아파, 아파. 오, 나 뒤질 뻔했다, 진짜. 오, 나 뒤질 뻔했어. 오, 아, 탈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고, 일단은. 어, 나 뒤질 뻔했다. 일단 여기도 부시고, 일단 안 넘어지니까 괜찮고, 일단은 조심해야 합니다. 어, 방금 전처럼 안 되고 싶으면 조심조심하고. 일단 없습니다. 올라갑시다. 나 없나? 이제. 이거 설치하고, 있나? 이거 한 개 만들고, 여기 있네, 여기. 이거 부시고 계속 올라갑시다.
오, 나 무서워 죽겠다, 진짜. 아, 소름 끼쳐. 소름 끼친다. 오, 나 언제 올라가지? 진짜로? 오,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요. 없다, 없다, 일단은. 오, 이것도 부시고. 오, 난 지금 올라가서 일 편을 마치겠습니다. 네. 올라가야지 저는 일 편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다시 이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오, 나 방금 전에 뒤질 뻔했다, 또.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고. 오, 철이다. 근데 철을, 아, 철 할 수 있군. 철도 개이득이고, 진짜 개이득입니다. 근데 어떻게 첫 방송에 처음으로 제가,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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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보인다, 흙. 흙 보이면 뭐냐? 바깥 세상. 드디어 흙 만남. 와, 오랜만이다, 진짜 개오랜만. 근데 왜 이렇게, 어, 안, 왜 이렇게 안 보여? 빨리 갑시다, 밖으로. 또 철이다. 내 밖에 언제 가나? 내가. 진짜로. 바깥 세상 언제 만나? 잠옷만, 잠옷 넣고. 진짜. 언제 나가지나? 햇빛이 안 보여. 전혀. 응, 진짜 안 보여. 어떡해. 이렇게 갑시다. 뭔가 물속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노가다 해야 하는데, 진짜로. 진짜 그냥 올라갑시다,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게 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빨리 갑시다, 여러분. 이 아래 상관없이 그냥 빨리 갑시다. 됐고. 저 상관없어요. 전 죽어도 상관없어요. 오! 설마.
바깥 세상! 설마 진짜 바깥 세상일까? 아니면 가짜일까? 그 있잖아요. 가짜인 것들도 있잖아요. 헉! 바깥 세상! 오! 일단 이 일 화를 마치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음, 방송 종, 아, 진짜 끝까지 타자가 안 되네. 방송 종료, 료, 료, 료. 아, 합니다. 네, 됐습니다. 나 어디 있지? 일단 이 영상으로 끝내겠습니다. 바이!